국민의힘은 어제도 어, 또 한 번 스스로 똥볼을 찼습니다. 이혜훈 전 의원에 대한 개인적 평판을 떠나서 상대 진영의 대통령이 자당 인사를 장관 후보자로 지명했다면 협치와 탕평 인사라는 기본 가치에 부합하는 만큼 뭐 일단은 환영의 메시지를 내는 것이 상식적인 정무 판단일 것입니다. 그런데 국민의힘이 보여준 선택은 즉각적인 제명이었습니다. 그들이 주창하는 그들끼리의 통합 외 취지에도 배척되는 행동을 취한 것인데 아무리 감정이 상하고 분노가 크다 하더라도 대외적으로 드러내선 안 될 감정적 대응을 그대로 노출했습니다. 이런 속 좁고 옹졸한 사람들로 무슨 대국적인 정치를 하겠습니까? 이는 국민의힘이 더 이상 정무 판단 능력을 갖춘 정당이 아니라는 그러한 사실을 보여줍니다. 그렇다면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우리 앞서 이 대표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민주당보다 정치적으로 더 유능한가, 또 경제 정책에서 분명한 우위가 있는가, 또 미중 패권 경쟁 속에서 대한민국의 길을 제시할 수 있는가? 지금의 국민의힘은 그 어떤 영역에서도 대안을 제시하지 못하는 정당입니다. 어제는 분명 이재명 대통령의 완승이었고 국민의힘의 완패였습니다. 문제는 이런 무능한 보수 집단이 과연 국민의 선택을 받을 수 있는 대안 야당이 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. 당연히 그럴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 개혁신당이 대안 야당으로 성장해야 합니다. 어, 올해 이천이십오 년을 마무리하며 돌아보면 우리 당 역시 뭐 여러 사태들로 인해 순탄치만은 않은 길을 걸어왔습니다. 그러나 우리는 누구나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는 정확한 말, 또 필요한 말을 해왔고 그 결과 양당으로 쏠리지 않은 뚝심 있는 유권자들의 선택을 받았습니다. 또 위선의 정치를 일삼아온 거대 양당과 기득권 정치 세력에 분명한 정치적으로 타격을 가해왔습니다. 어, 시원하고 분명하고 재미있는 정치를 해왔습니다. 그러나 이제 한 단계 더 나아가야 합니다. <clears throat> 우리가 집권을 목표로 한다면 세계 속 대한민국의 성장 비전, 그리고 진정한 정치개혁의 청사진을 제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. 극단으로 치닫는 양당 체제의 실질적인 균열, 균열을 만들어내야 합니다. 그 토대 위에서 내년 지방선거와 또 동시에 치러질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에서 유의미한 성과를 만들어내야 합니다. 개혁신당이 지향하는 지방선거는 다 낡은 정치세대에서 새롭고 신선한 정치세대로의 교체를 이루는 선거여야 합니다. 유능한 정치 신인을 발굴하고 또 키우고 성장시키는 선거로 지방선거를 치르겠습니다. 국회의원 재보궐선거는 국가 비전과 정치개혁을 선도하는 모습을 통해 국민의 지지를 얻고 국회에서 또 최소한의 더 나아갈 수 있는 교두보를 확보해 나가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. 이제는 우리 당의 공천 작업이 시작됩니다. 용기 있는 분들의 많은 지원을 기다리며 대한야당으로서 함께 성장해 가십시다. 감사합니다.